모의고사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. 자, 삼십이 번 모의고사도 해석이 굉장히 쉬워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그 어, 어휘 반영 요런 게 나오기 굉장히 좋은 문장이거든. 그리고 순서 문제도 이제 삽입 문제도 괜찮고, 그치? 요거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아. 아, 물론 선생님 나중에 그 이제 분석지 같은 것들 다 배포할 건데 일단은 한번 잘 쫓아오도록 한번 해보자. 자, 첫 번째 문장에서 to가 나오는데 이건 당연히 to부정사의 목적이라 보면 될 것 같아. 뭐뭐 하기 위해서. 그치? 그러면 설명하기 위해서야. 어떤 거를. 자, delaying 하게 되면은 지연하다, 미루다 이런 거잖아. 미루는 습관을, 자, defeat 하게 되면은 싸우다, 맞서 싸우다 약간 이런 말인데, 아, 미루는 습관과 왜 싸우겠어, 얘들아? 뭔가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, 해결하기 위해서, 다루기 위해서. 오케이? 그래서 가장 잘 다루는 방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부사구겠지, 부사구, 그치? 댄 에일리라는 사람. 이 컴마 나와 있고 컴마 동그라미 쳐줘야겠지? 동격이라 쓸까, 동격? 자, 댄 에일리가 뭐 하는 사람이야, 얘들아? 행동경제학 그리고 심리학의 교수님이래. 그치? 이 교수님은 수행했대. 실험을. 어, 어디에서? 엠아이티에 그의 수업의 뭐 세계에서 학생들을 데리고 학생들을 가지고, 그치? 실험을 했대. 이 교수님은 부여한 거야. 모든 학급에. 오케이? 얘들아, 모든 학급에게. 이 간접 목적이겠지, 그치? 뭐를? 세 개의 리포트를. 그럼 직접 목적이겠네, 그치? 간목, 직목, 사형식이겠네. 자, over하게 되면은 뭐뭐 동안이야. 여기서는 그러면 얘들아, semester 하게 되면 학기야. 학기에 그 코스, 뭐 과정 동안에 세 개의 리포트를 모든 학급에, 그치? 부여했대. 근데 첫 번째 클래스는 첫 번째 수, 그, 그 학, 학급은 해야 했대. 뭘 해야 했대? 그 세 개의 어떤 거를 리포트를 due date 하게 되면은 이제 뭐 마감일이란 뜻이야. 그들 스스로 마감일을 어 이제 선택하라 선택했어야만 했고, 그치? up to는 뭐뭐까지란 말이야, 그치? 근데 뭐까지? 뭘 포함해서? The last day, the class. 학 학급의 마지막 날이 뭐겠어, 얘들아? 종강일이 종강일. 그치? 종감일, 종강일, 그치? 종강일까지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학생들한테 다 정하라고 한 거야. 근데 두 번째 학급은 그런 데드라인 같은 것들을 가질 필요가 마, 마감일도 없었대. 그치? 근데 모든 그 세 개의 리포트, 그 페이퍼가, 논문 같, 그 페이퍼가 단지 그 제출되어야만 되는 거야. 언제까지? 까지야, 그래서 까지, 얘들아. 학급의 마지막 날, 그치? 우리, 우리 하, 고등학교 치면 뭐겠어, 얘들아? 그 방학하기 전날까지. 그치? 방학식 그 전날까지만, 혹은 방학식 날까지만 제출하면 되는 거였어. 그리고 세 번째 수업에서는 그는 학생들에게, 자, 이거 봐봐. 이거 set이, set, set, set이야. 얘들아. 과거 분사야. 이 앞에 얘를 꾸며주는 거야.
그럼 설정하다인데 과거 분사니까 설정된이겠네. 데드라인을 언제 동안? 그 학기의 과정 동안에 데드라인이 설정된 세 개를 학생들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거야. 그럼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. 여기 나와 있네, 그치? 정, 아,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 그룹은 그러니까 그 마감일이라던가 이런 것들 다 스스로 선택하게 했고, 두 번째는 선택하지 말고 그냥 마지막 날에 부여하도록 했고, 이 세 번째 그룹에서는 다 설정해서 준 거야, 애들한테. 그치? 그러니까 느낌이 오지, 얘들아, 그치? 뭐겠어, 얘들아? 그 봐보자. 학기의 마지막 날에 그는 발견했대. 뭐 어떤 거? 어떤 친구들? 데드라인을 데드라인 설정된 학생들이 받았대. 최고의 성적을. 그치? 그리고 데드라인 없는 친구들은 최악의 성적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야. 괜찮지? 그리고 마지막 친구들. 자, those 나왔네. 어디까지? 여기까지겠네. 그들 스스로의 데드라인을 선택할 수 있었던 아까 말했던 이 어, 첫 번째 친구들이겠지? 첫 번째 그룹 애들은 아, somewhere 어딘가 있었대. in the middle 중간, 아, 대충 중간 정도 성적이었다라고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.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거고. 그리고 이 교수님은 conclude 뭐 결론을 지었대. 뭘 결론을 지었냐면은 자유를 제약하는 것. 그치? 자유를 제약하는 거 아까 뭐였어? 얘네 친- 얘네 실험에서는 데드라인을 정해준 것. 이런 거 말하면 되겠네. 자, 이거 대시가 나오지, 얘들아. 이것도 동격이야. 교수님에 의해서든 아니면은 여기까지겠네. 어, 미루는 것을 그들 스스로의 뭐 인식을 아 뭐야 어, 성향을 경향을 인식한 뭐 학생들에 의해서든 뭐 교수님에 의해서든 이 자유를 제약한 친구들이 향상했대. 뭐 어떤 걸? 셀프 컨트롤, 자기 통제랑 퍼포먼스, 성과, 성적 같은 것들을 향상시킨다고 결론을 지었다라고 하는 거야. 괜찮지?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았고 이런 이제 뭐, 뭐 분사 같은 것들, 뭐 동명사 같은 것들 이렇게 형용 뭐야 수식어 파트, 형용사 이건 어휘 변형이 나오게 되니 굉장히 좋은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봐, 어, 봐주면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선생님이 그 요번 주부터 아, 뭐 저번 주부터지, 그치? 학습 플랜을 다 짜줬지, 요일마다. 그 한 이유가 얘들아 요, 요 지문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? 그치? 안 하면은 계속 남을 때까지 하는 그 학습 플랜 짜주는 이유가 어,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.